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희 태양벽난로 제품을 구입해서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저희 오늘 용인 고기동에 와서 이렇게 이쁜 난로를 설치를 했는데 전 과정을 지켜보셨는데 어떠셨는지요?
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우리 태양광 벽난로에서 어, 열심히 해주시고 또 너무나 감동받게 친절하게 해주셔서 대단히 제- 제가 고맙다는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아, 예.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시공이 끝난 다음에 저희가 이제 불을 붙였습니다.
네.
근데 불을 붙였는데 지금 직접 펴보셨는데 어떠신지요?
아, 생각보다 불, 열도 많이 나고요. 불도 상당히 만족스럽게 납니다. 그래서 상당히 설치한 후 보니까 만족스러운 그 감을 느끼고 있어요.
<laughs> 아, 예.
예.
그리고 이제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태양 벽난로를 구입해 주셨는데 어떤 계기로 구입을 하시게 됐는지요?
아, 제가 원래 태양광 아, 벽난로를 구, 구입하려고요. 인터넷을 많이 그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우연찮게 태양 벽난로를 인터넷 찾아서 직접 제가 공장을 가봤거든요. 공장 가봐서 보니까 설명이나 아니면 실물을 보니까 상당히 만족스러워서 제가 태양 벽난로를 선택하게 된 동기가 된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정말 어려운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유, 제가, 제가 정말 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